슬픈 스토리 그리고 해피 엔딩입니다. 지금 이 룻기의 말씀은 정말 정말 슬프고도 정말 처참한 그런 모습의 사람의 그 삶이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God loves us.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원하십니다. God wants to give us His grace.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시기 원하십니다. God wants to bless us, those who trust in Him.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회복을 주시는 거예요. 여기 룻기에 나오는 이, 이 룻과 그 시어머니, 시어미 아, 나오미, 그리고 보아스, Redeemer, 기업 무를 자로서 보아스, 이렇게 세 사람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나오미가 이 자기가 살던 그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 땅으로 이주를 했다 그랬습니다. 일 장에 보면은. 왜냐? 이 베들레헴이 흉년이 들어서 좀 살기가 힘들어지니까 음, 저 이웃의 그 모압 땅으로 가서 살면은 잘 살 수 있겠다 생각하고 한 거예요. 또 많은 재물도 이렇게 다 처분하고 땅도 처분하고 다 그래서 완전히 이민을 간 거예요. 글로. 거기 가서 살면 잘 살겠다 하고. 그런데 결과가 어땠습니까? 거기서 남편이 죽고 두 아들이 다 죽었어. 그래서 두 아들은 거기에서 모압 여인들을 취해서 아내로 삼았는데 다 죽었으니까 그 모압 여자 두 사람이 그 며느리 둘이 남은 거예요. 이 룻하고, 아니 룻하고 이 나오미하고. 그 저 모압 땅으로 들어간 것이 사실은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믿음을 떠난 행위야. 베들레헴에서 살다가 응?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족속에게로 가서 거기서 사는 거예요. 거기 들어가서 그 사람들하고 같이 살다 보니까 무슨 이유에서인지 몰라도 아무튼 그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그 다음에 아들 둘도 다 나중에 왜 죽었는지 몰라요. 하여튼 죽어버렸어. 그러니 얼마나 처참하고 황당합니까? 이제 아무도 안 남아서 혼자예요. 며느리야 뭐 다 모압 여자, 이방 여자들인데 뭐 따라오겠다고 그러죠. 돌아가라. 너희 다 어, 새로 시작해라 너희들. 다른 남자 만나서.
그러니까 이제 결국 그 오르바는 돌아가죠. 근데 룻은, 네, 룻은 그 멜론의 그 맏아들 멜론의 와이프잖아요. 그 룻은 그 나오미를 붙잡고 시어머니 믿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시어머니가 계시는 곳에 나도 거기 있을 것이고 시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나도 거기에 같이 죽겠다. 이렇게 어, 정말 신의를 지켰다. 신의. 어? 그 사람으로서의 그 도리. 에? 참 며느리가 시어머니 그렇게 어, 하기 힘들잖아. 어? 그냥 틈만 나면 시어머니 욕을 하는 이런 세상인데. 어? 근데 시어머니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된다. 신앙 고백도 하고요. 그 시어머니와 완전히 딱 그 이 의리를 버리지 않은 거야. 시어머니 혼자서 가면 어떻게 살까? 내가 가서 같이 살아야지. 정말 혼자서 나오미 혼자서 왔으면은 어쩔 뻔했습니까? 이 며느리 룻이 같이 왔으니까 룻이 나가서 그냥 열심히 말이지 들어가가지고 남의 밭에 가서 그 뒤에 떨어져 있는 그 어? 이삭을 주워가지고 응? 그걸 가지고 이제 와서 끓여서 먹고 이렇게 연명을 하는 거잖아요. 응? 정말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에게 복을 주신 거예요. 응? 하나님께서 룻에게 복을 주셨잖아요. 룻. 룻이 자기가 그 이방신을 믿는 그 모압 족속인데도 불구하고 어? 나오미 시어머니가 믿는 이 하나님을 내가 어, 믿겠다. 버리지 않겠다. 어? 시어머니와 같이 믿고 같이 살겠다. 같이 죽겠다. 이런 신앙적인 결단, 여기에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그 근거가 생기는 거예요. 복만 주실 뿐만 아니라 룻을 바로 하나님의 그 구원의 경륜, 태초부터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자기 독생자 아들을 보내주시고 어? 죽이시고 대신 희생시키시고 또 십자가에서 다시 어, 부활하시고 이래서 구원을 역사를 이루는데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룰 그 메시아가 탄생하는 그 계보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룻이, 이 모압 여자가. 이 모압이라는 나라가 아, 어떤 나라인가? 모압 족속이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가 알면은요 놀랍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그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응?
거기에 살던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음? 그 천사들에 이끌려가지고 그 두 딸과 또 자기 아내와 같이 이제 피신을 나왔잖아요. 소돔과 고모라에는 이제 유황불이 떨어지고 다 그냥 연기가 피어오르고 뭐 다 사람들이 죽는 거예요. 멀리 도망가다가 그, 그 와이프가 뒤를 돌아다 봤잖아요. 그 소돔과 고모라에 그 남겨온, 남겨두고 온 그 재물, 뭐 이런 것들, 그 화려함, 그것에 그냥 그 미련이 있어가지고 돌아봤더니 그냥 그대로 소, 소금 기둥이 돼서 죽었죠. 우리 여자분들이 좀 조심해야 돼. 뭐 눈에 보이는 거 자꾸만 이렇게 눈을 돌려. 그냥. 응? 그렇게 돌리는 그런 게 있어요. 그게 참 여자분들이 뭘 사고 나오는데도 아직도, 아직도 뭘 또 다, 다 보고 있어. 어? 그게 바로 그 조심하셔야 돼. 그래서, 그래서 그, 그 롯의 그 와이프가 죽지 않았으면은 이 모압 족속이 생기지 않았을 거야, 아마. 어? 롯의 와이프가 죽었죠. 그리고 이제 롯하고 그 두 딸만 남았잖아. 그래서 도망가가지고 이제 굴에 들어가서 사는데, 어디 굴에. 응? 그 두 딸이 보니까 저기 다 소돔과 고모라는 완전히 다 그냥, 예, 저 다 부서지고 다 멸망했어. 이제 아무도 남은 사람이 없잖아요. 남은 사람이라고 우리 세 사람뿐이네. 어? 아버지하고 우리 두 딸인데, 어? 우리가 남자를 만날 지금 이런 가망성이 없잖아. 그래서 둘이서 공모를 했어요. 응? 야, 우리 아버지를 포도주를 먹여서 취하게 하고, 그리고 들어가서 우리가 어, 자식을 잉태해가지고 우리 인종을 전하자. 우리 대를 잇게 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롯에게 포도주를 먹여서 취하게 해서 이제 그 맏딸이 먼저 들어가서 아버지와 그, 그 관계를 하고 말이죠. 그리고 낳은 자식이 그 모압 족속의 조상이 된 거예요. 음? 그런, 그런 족보야. 음? 그 모압 여인이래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룻과 나오미를 그냥 버려두신 게 아니에요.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니까, 돌아오니까 다시 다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다 잃어버리고, 어? 다 없어졌는데 다시 회복을 시켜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란 말이 그렇게 나오진 않습니다. 여기에는. 예, 룻기에는. 그러나 하나님이 다 이 뒤에서 역사하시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그림으로 보여줘. 그림으로. 아주 아름다운 그 그림들로서 우리에게 분명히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왔다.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돌아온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렸던 하나님의 그 심정과 같이 돌아올 때 기뻐하시고 그 나오미 그 룻을 축복하시고 나오미의 뭐 잃어버렸던 그 모든 기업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거는 기대도 하지 않았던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남은 게 없다 이젠. 나는 나오미가 아니야. 나오미라는 기쁨이라는 말이에요. 기쁨이라는 뜻인데 나는 나오미가 아니야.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라. 나를 마라라 부르라. 슬픔, 고통이라고 부르라는, 부르라는 거예요. 예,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나오미가 거기에 모압 땅에 가서 음? 살다가 어떤 여유에서든지 아무튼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다 잃어버리고 이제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면서 그 나오미를 축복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도 막 혹시나 믿음을 떠났다 하더라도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온 탕자와 같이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축복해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나오미도 그렇게 돌아왔기 때문에 이제 룻을 통해서 그 다시 가문이 이어지게 된 거예요. 보아스라는 그 지역에 아주 유력한 자를 만났어요. 근데 그 보아스를 보니까 바로 이 나오미의 아주 가까운 친족이라. 가까운 친족이 그 기업물을 권리가 있거든요.